대봉엘에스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대봉엘에스 아, 위고비 출시 이후에 아, 좀 이제 하락, 단기 좀 하락을 하고 있는데요. 자, 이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그런 부분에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렇지만 어, 제가 영상을 찍은 한 요때 찍었거든요. 구월 말에 찍고 나서는 어, 거의 한 요 정도 이제 보고 나서 편하게 매수하셨던 분들은 반대로 어, 수익, 수익 보셨습니다. 자, 그래서 중요한 거는 언제 매수를 들어가느냐가 굉장히 중요하고, 뒤늦게 들어갔다가 어, 물린 분들이 있을 거예요. 자, 지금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그럼 어떻게 아, 그 물린 분들은 어떻게 빠져나와야 되고, 그 다음에 진입은 처음 또 보시는 분들은 어떻게 진입을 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눌러주시고, 또 영상 보시면서 수익 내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고, 구독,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거 누르는 거 어렵지 않죠? 네, 무료입니다. 자, 우선 대봉엘에스 어, 이 기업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 대봉엘에스 하면 어, 아미노산 관련 원료 의약품, 화장품 원료 생산 업체예요. 그래서 지금 어, 대봉 엘에스가 가장 시장에서 핫하게 됐던 거는 요 화장품 원료 요거보다는 요 부분이죠. 비만 치료제에 들어가는 다양한 성분 중에서 리라글루타이드 관련 사업을 진행, 어, 한 거에 대한, 어, 거에 때문에 지금 비, 어, 대봉 엘에스가 비만 치료제로 지금, 어, 올라간 거죠. 어, 그런데 어제는 또 이제 대봉 엘에스가 또 엘지화학하고 손잡고 화장품 소재 상용화에 나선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재료가 두 개가 있는데 주가가 올라갔다 지금 빠지는 요 자리에 있어요. 자, 주가가 빠지는 자리인데, 자, 그러면 어떻게 좀 대응을 해 나가야 되는지 말씀드릴게요. 자, 지금 현재 시간은 여-, 어, 시월 십팔일 십사 시 오십오 분입니다. 네, 조금 있으면 장 마감하겠네요. 자, 그러면 대봉엘에스 말씀드렸죠. 요 지금 부분 요거 좀 보셔야 되고, 그래서 하여튼 여러분들 제가 계속 말씀드리죠. 이런 이제 최적의 매수 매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아, 또 이제 대봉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또 디테일하게 한번 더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하니까 공일공 이이오육 오이육공, 자, 대봉이라고 문자 전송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게 이제 어제 나왔던 뉴스잖아요. 대봉 엘에스가 뭐 엘에스, 어, 엘지화학과 손잡고 화장품 소재 상용화에 나선다. 뭐 좋은 이야기죠. 예, 십칠 일 밝혔고, 뭐 요거 이제 이런 뉴스가 나왔는데도 주가는 빠졌어요. 그 비만 치료제 위고비 시월 십오일, 어, 출시.
출시해서 이제 대봉엘에스가 엄청 또 올라, 올랐죠. 올랐다가 이런 또 이제 화장품 소재 상용화 나선다고 했는데 또 내려갔어요. 보통 이런 재료가 같이 나오면 올라가는 게 맞는데, 근데 이런 부분은 또 이제 좀 선 반영된 거라고 보고요. 위고비 이제 시월 십오일 날 벌써 지금, 아, 나, 출시가 됐고 지금 지났으니까 그렇지만 지금 눌림목의 이제 구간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되는지, 자, 그러면 차트를 보고 한번 좀 말씀드릴게요. 이 부분은 좀 기술적인 부분이 좀 필요합니다. 어쨌든 이 대봉 엘에스는 뭐 다 아시겠지만, 어, 지금 이렇게 급등이 여기 나왔던 이런 부분들이 다, 어, 눌렸다가 다시 이렇게 급등, 어, N자형 파동으로 이렇게 올라갔죠. 이거는 이제 비만 치료제 그런 기대감, 그리고 또 이제 비만 치료제 갈-, 관련돼서 성분을, 어, 했다는 이력 때문에 지금 올라갔고, 자, 그러면 이건 지나온 얘기고 지금부터 이제 어떻게 될 것인가 보면, 어, 이날이 지금 보면요, 십오일 출시되는데 그렇게 그 출시 당일날에는 반응을 그렇게 하지 않았고 그 다음날 슈팅이 한번 나왔어요. 슈팅이 한번 나와서 십오 퍼센트까지 됐고, 어, 영상 보시고 하셨던 분들 그리고 회원님들 좋은, 어, 수익, 어, 나왔습니다. 우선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근데 이, 이쯤에서 따라잡은 분들이 있어요. 이게 고점에서 따라잡, 음, 잡으면 안 되는데 그 전에 뭐 요런 데서 잡, 잡거나 그랬어야 되는데, 여기 잡았던 분들도 여기에서 이런 데에서, 어, 비중을 갖다 더 넣거나 그러면 안 되고요. 자, 어, 간략하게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여기에 지금 물려 있는 분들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차피 시간이 지나면 여기 전고점까지는 한번 다시 try 하는데, 문제는 기간의, 어, 손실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시간을 계속 이제 투자를 해야 된다는 거잖아요. 그리고 비중 조절을 잘해야 되는 거고, 여기에 물려 계신 분들은 그러면 그냥 가만히, 가만히 계셔야 돼요. 지금은 그냥 가만히 계시고, 여기에서 자, 여기까지 지금 빠진 게 이십 퍼센트가 빠졌죠. 여기서 보통 이십 퍼센트 빠졌는데 이십일선이 깨지, 깨지고 여기서 이제, 어, 조금 더 이제 깨지니까, 아, 여기서 이제 물을 타야 되나? 그렇지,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여기 지금 열린 거, 여기 좀 더 하락할 공간들이 남아 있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는 올라갈 때도 열린 공간이 있으면 더 올라가는 거고, 밑으로 빠질 때도 여기 지금 또 이제 뻥 뚫려 있어요. 자, 그렇다라고 하면 우선은 단기적으로 봤을 때, 아, 일 차, 이 차로 나눴을 때는 한 요 정도하고 요 정도까지도 지금 봐야 되는, 어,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이런 데서 한번 물려 있는데 뭐 삼, 사 퍼센트 빠졌다라고 해서, 어, 비중을 갖다 넣는 게 아니라 비중 조절도 그 리스크 관리, 아, 요, 요 부분은 이제 뭐 일치하는 투자 전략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는 건데, 리스크 관리를 해야 돼요. 리스크 관리는 비, 비중 조절을 통해서 해야 되는 거죠. 비중 조절. 그래서 만약 여기서 물렸다 그러면 여기서 삼, 사 퍼센트에서 그 들어가는 게 아니라 최소한 이십일 선이 깨지거나 아니면 여기, 여기 중요한 요게 지금 장대 양봉 요 이게 돈 들어간 돈이 들어가 있는 거래량이 터지면서 여기 돈이 들어가 있는 장대 양봉 아닙니까? 이게 상한가 개인이 못 말아 올려요. 이거는 이제, 어, 돈 큰 세력들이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지탱을 해줘야 됩니다. 여기가 지지 라인이에요. 그래서, 어, 빠질 때도 음, 일, 이 퍼센트, 삼, 사 퍼센트에서 빠졌다고 해서 물타기 하면 비중 커지면서 더 내려가면 더 손실이 커집니다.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그러니까 대략 우선 그냥 간략하게만 말씀드릴게요. 디테일한 거는 또 이제, 아, 문자 주시거나 그러면 또 말씀드리는 부분이고, 자, 요 정도 부근, 요 정도 부근, 자, 이 정도 부근이 몇, 몇 일선입니까? 육십 일선이니까 앞으로도 십 퍼센트의 구간이 더 남아 있어요. 이 정도, 이 정도까지는 기다리셨다가, 네, 기다리셨다가 그 다음에 그리고 또 그냥 들어가는 게 아니라 항상 주식은 확인, 사살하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럴 때는 이제 거래량을 보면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좀 어느 정도 수급이라든지 그런 것도 보고 들어가야 된다라는 거죠. 자, 길게 하면 요, 요만큼 끌어올렸으니까, 올렸으니까 소화를 시켜야죠. 바로 올라갈 수도 있지만 소화를 시킨 다음에 하고 나서 어느 지점인지 그런 부분 아까 좀 간략하게 좀 말씀을 드렸고, 자, 그래서 이런 이제 타점이라든지 목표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clears throat> 한번 또 이제 어, 그거는 문자를 주시면 이제 디테일하게 좀 말씀을 드리는데, 자, 이렇게 어, 일치하는 투자 전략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실적 수급 재료에 근거한 일치하는 투자 전략이죠. 뭐 잃지 않아야 되잖아요. 주식 투자하는데 함께 참여하실 분들, 자, 여기 공일공 이이오육 오이육공으로 종목명, 자, 이거 뭐예요? 자, 대봉이죠. 대봉. 자, 대봉. 대봉이라고 문자 주시면 순차적으로 연락드리고 디테일하게 그 비중 조절, 그 다음에 매수 타점이라든지 목표가 그런 부분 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이러한 이제 일차원 투자 전략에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집중해서 어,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우선 먼저 단기, 예, 단타라고 하죠. 어, 재료가 굉장히 중요해요. 이렇게 해서 재료를 가지고 그날 테마가 붙고 수급이 붙는 이런 종목으로 거래량이 아, 급등하는 이런 종목들 위주로 해서 진행을 해 나갑니다. 어, 말 그대로 단타죠. 이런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의 어, 수익률을 가지고 진행을 해 나가는 거다.
그리고 이제 스윙, 요 수익 매매가 굉장히 좋아요. 뭐 직장인분들도 어, 할 수 있고, 그리고 단기간에 이거는 한 어, 빠르면 삼 일 아니면 일주일 정도 기간을 두고 어, 수익을 극대화하는 전략인데요. 실적과 성장이 붙고, 중요한 거 재료, 재료가 잘 붙어야 됩니다. 수급 붙고요. 그래서 이십에서 사십 퍼센트 기대 수익을 가지고 진행을 합니다. 자, 이거 수익 매매 괜찮은 거에 따라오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어, 가장 좀 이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중요한 부분이 여기 중기, 예, 세력 매집주입니다. 정말 이 부분은 직장 생활로 이제 바쁘고 그러신 분들 그냥 천천히 빠질 때, 뭐 눌릴 때, 어, 담아가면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전략입니다. 그러니까 올라가다가 내려올 때 아니면 다시 요런, 요런 자리에서 가, 어, 비중 조절하고 리스크 관리. 이거 되게 중요한 부분은 리스크 관리를 통한 수익을 극대화하는, 그 다음에 비중 조절을 합니다. 요게 진짜 크게 먹을 수 있는 거죠. 요렇게 해서, 어, 중기 세력 매집주는, 어, 기대 수익을 백 퍼센트 이상을 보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도 이따가 한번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잃지 않는 투자 전략을, 어, 말씀을 드리니까 한번 그러면, 어, 이런 이제 수익을 나기 전에 저희가 이제 무료 요 텔레그램 방도 좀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렇게 수익이 나기 전에 한번 보여드려야 되잖아요. 자, 그래서 무료 텔레그램 방 이렇게 문자 여기서 이제 공일공 이이오육 오이육공으로 텔레라고, 네, 텔레라고 문자 전송해 주시면 링크를 보내드려요. 근데 요 텔레, 이게 무료 텔레그램 방은요, 어, 자율 매수 시 자율 매도예요. 삼에서 오 퍼센트 여기 써 있죠. 그래서 어, 이게 정말 맛보기 식입니다. 이렇게 한번 보시면 돼요. 그래서 최근 들어서 이렇게 뭐 아이텐 같은 경우, 그다음에 스페코 이렇게 이에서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이렇게 자율 매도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그리고 또 보면 하나만 더 보면, 어, 대화제약 같은 경우는 뭐 비만 치료제 관련돼서, 어, 재료 모멘텀이 잘 붙어서 브이아이가 걸려서 이렇게 또 칠 퍼센트 이상도 수익이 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텔레라고 문자, 어, 주시면 링크 보내드립니다. 자, 요거까지 보시고, 그리고 다음 거 여기 좀 중요, 그 다음이 중요하죠. 여기 저희가 이제, 어, 샌즈랩 하고 이제 블램텍인데, 샌즈랩은 저희가 유튜브 영상에서 좀 올려드렸었고요. 제 채널에. 자, 이거 이제 디지털 성범죄하고 딥페이크 관련돼서 재료가 좋았죠. 그리고 정부 정책, 정부에서도 주도적으로 이렇게, 어, 디지털 성범죄 마련, 강화 이런 부분에, 어, 이슈가 됐어서 사십 퍼센트의, 어, 좋은, 어, 수익률이 나왔다. 자, 한번 요거는 영상을 한번 보면서 좀 말씀드려 볼게요. 보세요.
올리고 내리고, 자, 이렇게 지금 올라간 거예요. 이게 지금 파동이죠.
자, 이거 N자형 파동으로 해서 말씀드렸고, 네.
자, 이게 보시, 보이시나요? 이게 알파벳 어떤
자, 여기에서 이제 여기 열린 공간이라고 하면서, 아, 슈팅이 나왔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유튜브 영상 보시면, 어, 되고요. 찾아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여기 블루엠텍 같은 경우는 어, 위고비, 예, 비만 치료제 유통사, 유통사 부각으로 해서 말씀 계속 드렸어요. 블루엠텍. 뭐 저희는 한 이십 퍼센트인데 이십 퍼센트 수익 나고 더 갔습니다. 어, 더 갔어요. 한 삼십, 한 칠, 팔 퍼센트까지 갔는데, 어, 유통사 부각되면서 블루엠텍에서 이제 위고비 출시된다 라고 해서 말씀드렸던데, 자, 요거 한번 영상 보겠습니다. 자, 여기 요거 있죠. 블루엠텍 한번 보세요.
주가 흐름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관련된 기사 한번 보면요.
네, 여기 있죠. 블루엠텍
자, 여기 있죠. 세계 일 위 비만약 위고비 국내 유통 부각.
위고비 국내 유통사 부각. 네. 자, 요 정도 보고 그 유튜브 영상 나와 있으니까 한번 보세요. 그렇게 해서 어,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지만 더 갔어요. 어, 사고 더 갔습니다. 팔고 더 갔습니다. 한 삼십오 퍼센트까지 그거는 찾아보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진행을 해드리고, 수행적인 관점이고, 어, 오늘 중요한 부분은 요 부분입니다. 요 부분 대원전선, 대원전선인데 이런 부분은, 어, 지금 브이아이피 종목입니다. 히든 종목이고, 자, 어떤 이슈로 인해서 이렇게 진행됐는지 잠깐 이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어, 사월 초에, 사월 초에, 어, 여러분들 다 아실 거예요. 전력설비, 전력설비 관련, 전력 설비 관련주로 해서 시장의 주도주였습니다. 주도주, 주도주가 됐어요. 그때, 어, 에이아이, 아, 이제 인공지능을 하기 위해서는 데이터 센터가 엄청 필요하고 하니까, 그러면 전력이 엄청나게 많이 공급이 돼야 된다. 그러면서 전력 설비 관련주들이 굉장히 오른 거예요. 그래서 이때 한번, 어, 여기 보시면 이 여기에 한번 이제 조금 한번 거래량이 터지고 그냥 좀 지켜보고 있는 거죠. 지켜보고 있다가 여기 대량 거래가 발생을 할 때, 대량 거래가 발생을 하고 시장에서 이 테마 이게 주도적으로 움직일 때, 어, 그래서 이때 이제 한번 따라 가는 거죠. 가고 나서 자, 이게 또 이제 구리 가격이 이 년 만에 신고가가 또 나왔어요. 그러면서 시장 전체적으로, 어, 움직이는 그런 모습을 포착하고 들어가서, 자, 여기서 이렇게 올라갔다 여기 내리, 내리는 요런, 요런 자리가 이제 리스크 관리, 리스크 관리하면서 비중 조절하고, 어, 계속 쭉 해서 상승률이 이렇게 이제 올라가는 거죠. 자, 그런데 여기에서 여기까지 갔을 때는 한 백삼십 퍼센트 정도 되는데 이걸 다 먹지는 못했습니다. 먹지는 못하고 내려올 때 이렇게 내려오면서 여기 리스크 관리 해야 된다 하면서 여기서 했을 때도, 어, 이 정도, 어, 눌렸을 때도 한 백 퍼센트, 어, 정도, 예, 수익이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바로 이제 세력 매집주, 세력 매집하면서 그 다음에 주도적으로 이렇게, 어, 먹, 먹는 이런 종목인데, 자, 한번 볼게요.
자, 여기 그러면 그렇게 해서 진행했던 거 어, 매집하면서 또 주도적으로 시장이 주도적인 종목을 다 캐치해서 해서 한 백칠 퍼센트 정도 대원전선이었습니다. 네. 자, 요렇게 진행해 드리고 있고, 자, 그러면 앞으로 또 그런 종목, 아, 또 이제 저희가 계속 발굴하고 있죠. 이제 세력 매집주입니다. 자, 이 종목은 지금 보면 산을 만들었죠. 산이 높으면 골이 깊어요. 그래서 산, 요거 잘 보세요. 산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 올라간 것만큼 빠지고 다시 이제 가격 조정이 됐고, 그 다음에 기간 조정을 엄청 거치고 있죠. 예, 이렇게 하면서, 어, 지금 여기에서 이제 한번 거래량이 터지면서 한 매집하고 있는 요런 자리들, 세력 매집, 여기 거래량 한번 터지면서 살짝 살짝 이 박스권을 한 번씩 돌파하려고 하는 이런 흐름 가지고 있고, 기간이 굉장히 길어요. 그러다가 한번 좀 눌려주고 다시 한번 여기서 거래량 터지면서 여기, 어, 장대 양봉이 하나 섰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런 종목들은, 어, 충분히, 어, 기간 조정을 엄청 거쳤기 때문에 한번 다시 거래량이 터지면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종목입니다. 네, 그래서 이 종목은 기대 수익률 백 퍼센트 이상을 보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 함께 참여하실 분들 여기 공일공 이이오육 오이육공으로 이 종목은 이렇게 세력, 세력이라고 문자, 어, 주시면 참여할 수 있, 있도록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이렇게 해서, 어, 지금 말씀을 드렸는데, 어, 주식 투자 혼자 굉장히 어렵습니다. 어렵기 때문에, 어, 도움 받으시고, 예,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